예레미야 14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주님께서 이 백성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은 이리저리 방황하기를 좋아하고 어디 한 곳에 가만히 서 있지를 못한다. 그러므로 나 주가 그들을 좋아하지 않으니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들의 죄악을 징벌하겠다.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백성에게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나에게 기도하지 말아라. 그들이 금식을 하여도 나는 그들의 호소를 들어주지 않겠다. 또 그들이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바쳐도 나는 그것을 받지 않겠다. 나는 오히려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전멸시켜 버리겠다. 아멘. 7절과 9절에서 7절부터 9절에서 예레미야는 유다를 위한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간구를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징벌하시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10절에 주님께서 이 백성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은 이리저리 방황하기를 좋아하고 어디 한 곳에 가만히 서 있지를 못한다. 그러므로 나 주가 그들을 좋아하지 않으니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들의 죄악을 징벌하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유보하실 수 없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유다는 회개의 기미가 추호도 없습니다. 죄악의 길을 더 사랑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버립니다. 죄를 더욱 사랑하는 것은 믿는 자로서 합당하지 않습니다. 온전하고 죄가 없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구원받는 것을 알고 믿는 자들은 죄를 멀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므로 죄를 멀리합니다. 성도가 죄를 멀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신앙 자세를 꾸준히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까? 11절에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백성에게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나에게 기도하지 말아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대단합니다. 기도로 용서받을 수 없는 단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백성을 위한 중보 기도를 중지하라고 명하십니다. 전혀 회개의 가능성이 없는 백성들을 위한 기도는 시간 낭비라는 것입니다. 이런 명령은 예레미야 7장 6절, 예레미야 11장 14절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고 복을 받으려고 하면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를 맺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금식과 제사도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12절에 그들이 금식을 하여도 나는 그들의 호소를 들어주지 않겠다. 또 그들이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바쳐도 나는 그것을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1장에서는 이런 기도를 하나님은 도무지 듣지도 보지도 않으시며 응답해 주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행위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자는 중심에서의 변화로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고 죄악의 발을 금하여 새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유다 백성들의 죄가 너무 극심했습니다. 더구나 그들에게 조금도 반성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기도조차 거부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순종이 동반되지 아니한 번제와 소제도 형식적으로 드려졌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금식을 하고 제물을 바쳤습니다. 이런 종교 행위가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형식적인 종교 행위는 하나님의 심판 의지를 더욱 확고하게 합니다. 금식과 번제와 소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근본 정신이 통회와 자복과 회개입니다. 이런 것이 없이는 그 가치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겸손한 회개와 자책 혹은 자신의 정욕을 극복하기 위해서 금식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위선적인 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기도하지 않을 때보다 더욱 분노하시는데 이는 그들의 위선적인 모습, 가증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더욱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들어주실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아무 응답이 없을 때 자신을 냉철하게 점검해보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12절에 나는 오히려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전멸시켜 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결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유다 나라는 망하는 것입니다. 칼과 기근과 염병은 항상 전쟁 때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통해서 심판하겠다고 예언하십니다. 회개하고 죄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회개하고 죄를 떠난 이후에 예배와 금식과 기도가 다 의미가 있습니다. 겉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오히려 재앙을 부릅니다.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떠납니다. 이 나라 이민족이 또 한국 교회와 전 세계 교회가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인간의 생각보다 앞세우고 하나님 말씀대로 알고 행하는 교회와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재앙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와 교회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소국을 죽이는 강대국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인권이라고 하는 모든 정당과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악한 언론과 악한 국회의원과 악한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족 노조가 쓸데없는 시위에 앞장서는 일에 주님께서 이 일을 막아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비싸게 파는 제약회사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코로나 환자가 치료제를 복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이 제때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망해야 할 사업들은 망하게 하시고 흥해야 할 사업들은 흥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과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나아지고 비가 필요한 곳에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비와 태풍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